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두 곡선으로 둘러싸인 넓이가 곡선 요 친구에 대해서 반띵된다 이 말이죠. 그 말은 즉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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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 영부터 일까지 이게 누구? 이게 사 차식이가 요, 요, 요게 사 차식인갑다, 그지? 요 사 차식에서 그 다음에 요 이건 몇 차식이고 이것도 사 차식이네. 요 사 차식을 빼서 빼기 x가 빼가지고 적분한 값에다가 반띵을 때렸더니 영부터 일까지 요 사 차식에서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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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요, 요 차식을 뺀 넓이를 구한 것과 똑같다 이거죠. 그럼 케이엑스 제곱에 빼기 케이엑스니까 그대로 빼줍시다. 케이엑스 제곱 더하기 케이엑스랑 같았다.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. 그럼 뭐 우리는 계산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? 가볼까요? 가볼까요? 자, 그럼 왼쪽부터 한번 슥싹 슥싹 가보자고. 일단 이분의 일은 그대로 놓고 빼기 빼기니까 빼기 이의 x 네제곱이죠. 그럼 빼기 오분의 이의 x 오제곱 될 거고, 얘는 삼분의 일의 x제곱이고, 얘는 이분의 일의 x 다시 삼분의 일의 x 세제곱이고, 요 친구는 이분의 일의 x제곱이 되겠죠. 그걸 영부터 일까지 씨엘일 겁니다. 걷다 반띵 때리면 요 친구는 일단 요 친구 먼저 가주시고 요것도 묶어버릴까? 일 빼기 k, 일 빼기 k에 삼분의 x 세제곱 되겠죠. 그 다음에 뒤에 케이엑스니까 이분의 일 케이엑스의 제곱으로 만들어줘서 일 이렇게 넣어주자고. 됐나? 자, 갑니다. 이분의 일은 그대로 두시고 일만 씨엘에 넣으면 되겠죠. 일, 일, 일. 여기도 일만 씨엘에 넣을까요? 오분의 일, 삼분의 일 빼기 k, 이분의 일 케이, 이분의 일 케이 이렇게 만들면 되겠네. 자, 계산을 해야 되는데 어따, 그지? 음, 어떻게 할까? 이 분수 계산 귀찮다 이거 맞지? 삼십을 곱해버릴까요? 삼십으로 안 되나? 육십을 곱해버릴까? 음, 육십, 육십, 오케이, 육십 갑시다. 나는 분수 계산을 좋아하지 않으니까. 그럼 이게 삼십 되겠죠? 그럼 이제 약분하는 기라 오, 육, 삼십이니까 빼기 십이. 그 다음에 요렇게 날리면 십이니까 십. 이렇게 날리면 십오가 되겠죠. 육십 요렇게 날려주면 마이너스 십이가 되나? 그 다음에 음, 저 친구, 저 친구, 요 친구는 상상하면 이십이죠. 그러면 이십에 빼기 이십 케이. 하하, K가 이십 대 붙다. 여기는 더하기 삼십 케이 됐다. 둥, 둥. 얘는 둥, 둥. 그럼 십 케이가 되겠죠. 그럼 십 케이를 왼쪽에 써보고 얘를 넘어가자. 그럼 원래 이십오가 있었는데 빼기 이십이 생겨버린 거죠. 따라서 십 케이가 오니까 K는 얼마다? 이분의 일이다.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. 됐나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